네, BJT large signal 모델을 이용을 해서 single stage 앰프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Single stage 앰프의 전체적인 구조와 저희들이 어떤 방법으로 해석해 나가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signal source 부분이 있습니다. 소스가 있고 또 load가 있습니다. 소스를 증폭기 입력에 인가를 하고 출력에 load를 인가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증폭기를 characterize 하는 파라미터가 입력 저항, 출력 저항, 이득 세 가지로 구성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증폭기의 입력에 signal source를 인가를 하게 되면 여기에 입력 전압이 인가가 되고 전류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전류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흘러나오기 때문에 입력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여기에 전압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VI 전압은 signal source에서 들어온 전압에서 내부 저항에서 소실된 전압 만큼 뺀 전압이 실제 입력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입력 쪽에 흐르는 전류는 여기에 앰프가 가지고 있는 입력 저항에 의해서 정해지게 됩니다. 입력 저항이 크면 전류가 작아서 여기 drop이 작아지는데, 입력 저항이 작게 되면 상대적으로 큰 전류가 흘러서 signal source 쪽에서 drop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입력 저항을 찾아야 되고요. 그리고 출력 쪽에 전류가 흘러서 load의 출력 전압을 만들어냅니다. 근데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전류를 흘리면서 출력 쪽 RO 저항에 의해서 생겨나는 손실이 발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커버를 해야 되는데, 그런 모델들을 만들 때 두 가지 형태의 모델을 사용을 합니다. 앞쪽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signal source 부분과 load 부분, 그리고 앰프 부분이 있습니다. 이 앰프를 모델링을 할 때 테베난 모델로 모델링 할 수도 있고요. 혹은 노턴으로 할 수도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signal source 부분이고요. 여기가 load 부분입니다. 그리고 앰프의 입력단과 출력단이 이렇게 생겨 있는데요. 지금 입력은 입력 저항에 의해서 정해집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입력 전류, 그 Iin 있죠. I 입력 전류는 Rsig와 Rin분의 V식으로 주어집니다. 네, 자꾸 지워지는데요. 그러시죠? 지금 I in은 어떻게 주어지느냐 하면요. 인가된 전압을 이 두 개의 저항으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하면 여기가 흐르는 전류가 나오게 됩니다. 이 흐르는 전류에서 저희들이 그 Rin 저항을 곱하게 되면 VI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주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냥 voltage divide rule처럼 사용을 해도 입력 전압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R sig 플러스 Rin 분의 Rin times V sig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래서 입력 전압이 어떻게 결정되는가를 define하는 부분이 여기 Rin 값입니다. 그리고 출력 쪽은 여기에 내부의 이득을 저희들이 전압 이득으로 보고 테베닌 등가류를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내부 이득이 있으면 저 이득 전압이 출력 쪽으로 나오게 될 텐데요. 출력 쪽으로 나올 때 출력 전압은 어떻게 주어지느냐 하면요. 마찬가지로 여기 출력 전류를 먼저 계산해 보는 게 편할 수도 있네요. 그래서 여기 흐르는 이 출력 전류는 A, VI, 여기에 AVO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AVO라고 적혀 있는 부분은 RL이 없을 때, 지금 여기가 지금 RL인데요. RL이 없을 때라는 얘기는 무한대일 때요. 개방되어 있을 때의 전압 이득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만약에 RL이 없는 경우에는 이게 출력으로 나오겠지. 이 전압이 그대로 출력이 나옵니다. 이게 전류가 안 흐르면 RL이 무한대면 전류가 안 흐르니까요. 그러면 여기 전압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지금 RL이 달려 있다고 하면 RO 플러스에 RL만큼 전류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RL이 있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출력 전압은 RL times IO 이렇게 주어지겠죠. 그래서 출력 전압의 모양이 이렇게 주어집니다. RL 이렇게 divide rule처럼 주어지게 됩니다. 이쪽 편이 가지고 있는 게 그게 편하겠네요. 네, 그래서 보면 그 입력 쪽 전류가 어떻게 발생을 하는지, 그리고 출력 쪽 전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그 출력 쪽 저항 RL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전류가 제로로 가게 됩니다. 전류가 흐르지 않으면 여기 전압은 이 내부 전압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실제로 출력단에 봤을 때 테베닌 전압에 해당하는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VO는 이렇게 주어지고요. 이렇게 주어졌을 때 저희들이 load가 있는 저항, 여기에 보면 AV times VI 이렇게 적었을 때 이 AV에 해당하는 부분은 AV에 해당하는 부분은 여기 AVO와 아웃풋 쪽에서 voltage divider에서 주어지는 값, 이게 합쳐져서 AV가 됩니다. 그래서 RL이 없을 때 이득에서 RL의 divide rule을 고려를 하게 되면 AV 값이 얻어지게 됩니다. 저희들이 앰프를 표시를 할 때 입력 저항과 출력 저항은 동일하지만 전압 이득을 전류 이득으로 바꿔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를 테베닌 등가회로를 노턴 등가회로로 바꾼 거니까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AVO VI는 뭐와 같아지느냐 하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 GMVI에 RL이 없을 때 이득이 AVO니까 RL이 무한대면 이 전류가 다 RO에 흐릅니다. 그랬을 때 RO GM VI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GM RO가 AVO에 해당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의 회로를 노턴 등가회로로 바꾸면 아래처럼 바꿔서 적을 수 있습니다. 아래처럼 적었을 때의 전압 이득은 VO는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그 출력 전류를 계산해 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출력 전류는 원래 GMVI 전류 소스에서 전류 divide rule, 전류 divide rule은 여기 RO와 RL이 이 전류를 받아서 RO와 RL이 있는데요. 이 중에 RO로 흐르는 전류가 출력으로 나오는 output current가 됩니다. 이렇게 주어집니다. 여기서 GMRO가 AV니까 어차피 같은 식으로 주어지게 됩니다. 여기 RO와 GM을 곱하면요. GM을 곱하면 이 부분이 AVO가 되기 때문에 이 식하고 같은 식이 나옵니다. 소문자 VI죠. 네, 이렇게 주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 식을 이용해서 마찬가지로 출력 전압을 적어보면 RL 이렇게 주어지는데요. 그래서 GMVI times R O RL RO 플러스 RL. 그래서 이 부분은 RO, RL이 병렬로 붙어 있는 이 두 개의 병렬 저항과 동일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류가 이 두 개의 병렬 저항에 의해서 출력 전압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AVO는 GM 곱하기 RO, RL parallel과 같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AV는 GM의 이 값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압 이득을 small signal 그 등가 모델로 바꿔서 증폭기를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저희 그 BJT device를 이용을 해서 이 회로를 해석을 할 때요. BJT의 세 가지 기본적인 증폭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BJT device는 저희들이 이 바이어스를 포함해서 바이어스 회로를 만들어 보면 typical하게 여기 에미터 저항이 붙어 있고요. 여기에 베이스 저항, 그리고 여기도 베이스 저항 RB1, 여기 RC 이렇게 붙어 있죠. 여기가 VCC가 인가가 되고요. 이게 바이어스 회로입니다. 바이어스가 build up이 되고 나면 세 가지 구조의 증폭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에미터를 그라운드로 사용하는 구조입니다. 에미터에 bypass cap을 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에미터가 AC ground가 됩니다. 이 capacitor를 무한대라고 생각하면 DC만 걸려있고 small signal은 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small signal 0V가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 small signal 0V입니다. 이렇게 에미터를 그라운드, 다시 말해서 에미터를 그라운드를 시키는 구조를 우리가 common emitter 구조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사용을 할 때는 signal source를 어디에다 넣느냐 하면 여기 signal source가 있으면 signal source는 내부 임피던스가 있겠죠. 이렇게 된 부분을 바이패스, coupling capacitor, 이게 이제 coupling capacitor를 통해서 여기에 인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력은 여기서 따게 되는데요. DC를 걸러내기 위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coupling capacitor를 달고요. 그리고 load 저항을 이렇게 답니다. 이런 구조가 common emitter 구조입니다. 그래서 source와 load가 있고요. 그리고 에미터를 바이패스 시키는 구조. 여기가 이제 기본적인 common emitter 구조고요. 또 다른 구조는 common base 구조가 있습니다. Common base 구조는 같은 바이어스 회로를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 RC가 있고요. BJT가 있고요. 에미터 저항이 있고요. 여기에 베이스 저항, 그리고 여기 베이스 저항. 이게 바이어스 회로입니다. 이런 바이어스 회로에서 common base 회로로 만들어 사용을 할 때는요, 베이스를 바이패스 시킵니다. 이렇게 capacitor를 달아서 여기를 AC ground로 만듭니다. 그러면 여기도 AC ground가 되죠. 근데 베이스 터미널이 AC ground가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signal source를 어디에 인가를 하느냐 하면요, 이건 signal source입니다. 이 signal source를 에미터에 인가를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bypass coupling capacitor가 있어야 됩니다. DC를 연결시키지 않기 위해서요. Coupling capacitor가 있어야 되고요. 출력은 collector에서 tapping을 합니다. 여기도 coupling capacitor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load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그 bypass capacitor가 베이스에 붙어 있는 bypass capacitor는 베이스를 AC ground를 만들기 위해서 달아주고요. 여기 coupling capacitor는 여기에 DC가 서로 연결되지 않도록 DC analysis 할 때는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는 DC 회로만 고려를 하면 됩니다. capacitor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small signal이 들어갈 때는 capacitor를 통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DC를 서로 분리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upling capacitor 두 개와 bypass capacitor는 여기도 마찬가지죠. Coupling capacitor 두 개가 각각 소스와 load 쪽에 DC를 분리시켜 주는 역할을 하고요. 에미터에 붙어 있는 capacitor가 에미터 저항을 바이패스 시킬 수 있는 path를 제공을 해줍니다. 이 구조를 우리가 common base 구조라고 얘기합니다. 베이스를 common으로 사용하는 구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컬렉터를 베이스로 사용하는 구조가 있습니다. 컬렉터를 베이스로 common으로 사용하는 구조도 바이어스 회로는 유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RB2, RB1 이 붙어 있고요. 여기에 BJT가 있고요. 에미터 저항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는 컬렉터를 그라운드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합니다. 여기는 이렇게 붙이게 되면 AC ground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컬렉터 저항을 달지 않으면 그 컬렉터 쪽에 AC ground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AC ground 시켜놨기 때문에 common collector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신호는 signal source가 여기 있고요. 내부 저항이 RS가 있다고 했을 때 coupling capacitor를 통해서 베이스에 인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출력은 여기에서 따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coupling capacitor를 통해서 load를 여기다 연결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출력 전압이 되고 여기가 입력 전압이 됩니다. 여기가 입력 전압이 됩니다. 입력, 출력 전압 이렇게 주어지고요. 여기가 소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입력 전압, 여기가 출력 전압, 여기가 입력 전압, 여기가 출력 전압입니다. 증폭기 해석을 할 때 소스에서 입력을 얼마나 건너오는지가 입력 저항에서 정해집니다. 그리고 입력에서부터 여기 출력까지 전압 이득이 있겠죠. 그리고 전압 이득이 dividing 되는 factor를 결정하는 게 아웃풋 저항입니다. 그래서 입력 저항, 출력 저항, 이득 이렇게 찾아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common base도 여기에 소스에서 입력을 얼마나 건너오는지는 Rin 저항에서 정해집니다. 그래서 입력 저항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 들여다본 아웃풋 저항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건너오는 AVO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mmon collector도 마찬가지로 입력 저항이 있을 거고요. 여기서 들여다본 입력 저항, 출력 저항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건너오는 전압 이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구조에 대해서 전압 이득과 입력 저항 그리고 출력 저항 이 세 가지를 찾아내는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